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1.23%, 코스닥은 2.55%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코스피에서 이 기관들 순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기관들 중에서 저렇게 큰 돈을 움직일 수 있는 곳은 금융투자밖에 없습니다. 금융투자 쪽에서 움직이는 돈은 시장의 변동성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돈들이라 가지고 뭐 추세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일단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이 있는 위치는 코스피 같은 경우는 2400포인트 찍고 이거 반등을 하니 많이 요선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연초에 워낙 많이 떨어져 가지고요. 한 2200포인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연말에 혹시나 좀 분위기가 좋아서 요 2600포인트까지만 이렇게 올라서 줘도 그래도 올해는 다 해피한 그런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향후 한 달 반 정도 남은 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800포인트 깨어져 가지고 아래쪽에서 놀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가 좀 깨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개인들이 코스닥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다시 좀 들어와야 코스닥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시장에 있는 이슈 하나만 꺼내 가지고 정리를 좀 해보면은 무디스에서 미국의 신용등급을 한 며칠 전에 이제 강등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재무장관이 나와가지고 발끈했습니다. 경제 튼튼하다 이런 거, 신용등급 이거 왜 이거 하향으로 바꾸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지금 미국 정부 때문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국민들이 지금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자, 거기 어떤 거냐면은, 자, 2020년 이때 뭐 다 알고 계시죠? 이때는 코로나 때라 가지고 전 세계 정부가 돈을 많이 풀었어요. 이때는 뭐 돈 풀어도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2023년도 올해 미국 정부에서 왜 저렇게 돈을 많이 풀었을까요? 좀 이상하죠? 이건 코로나 때이기 때문에 이해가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이 아니고 더군다나 미국 경제가 좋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미국 경제가 잘 돌아가는데 저렇게 돈을 왜 푸냐고. 그냥 바로 여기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다 피해를 보고 있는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게 뭐냐면, 자, 돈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정부에서 만듭니다. 이거는 빚내서 만드는 거예요. 정부에서 세금 걷어서 어떻게 다시 푸는 거는 만드는 게 아닙니다. 정부에서 빚내서 채권 발행해서 만드는 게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빚입니다. 빚. 그리고 또 돈이 만들어지는 게 은행에서 대출내서 만드는 거예요. 요거는 다 둘 다 어쨌든 빚입니다.
또 그리고 이게 돈이 늘어나는 게 경기가 좋아지게 되면 이렇게 시중에 돈이 뱅글뱅글 잘 회전이 되겠죠. 그러면 그게 또 돈이 늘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빚 안 내고 경제가 발전해서, 이게 경제가 발전하는 겁니다. 경제가 발전해서 돈이 뱅글뱅글 다 잘 돌아가게 되면 너도 나도 다 잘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정부에서 한 짓은 뭐냐면 이 정부에서 지금 빚내서 이렇게 돈을 찍어냈던 거예요. 그럼 그렇지 않아도 미국 물가가 지금 오르니 많이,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금리를 올려야 되니 많이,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미국 정부에서 돈을 저렇게 푼 거예요. 저건 아마 정치적인 이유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지금 미국 정부 대선이 뭐 얼마 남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대선 이전에 사람들한테 좀 환심을 살려고 아마 저렇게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저렇게 돈이 풀렸는데 이러면 여러 가지 될 수가 있죠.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원해야 된다, 여러 가지 명분을 내세워서 돈을 찍어내는데, 그럼 저 돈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 직접 미국에서 달러 바로 손으로 쥐어주는 게 아닙니다. 미국 내 어떤 기업이나 산업에 돈이 들어가죠. 그러면은 거기서 무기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또 생필품이나 여러 가지 어떤 물건들을 만들어서 우크라이나에 물건을 전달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저 돈은 결국 미국에서 쓰이게 되는 거죠. 미국 정부에서 저렇게 돈을 많이 푸니까 시중에 돈이 공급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죠? 또 물가가 올라가니까 또 연준에서 반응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미국 정부에서 돈을 갖다가 이만큼 찍어내지 않았다 그러면은 미국 경기가 이만큼 좋았겠습니까? 좋지 않았겠죠. 또 그리고 미국 경기가 지금처럼 좋지 않았다 그러면은 물가 역시 이 정도 높아지지도 않았을 거고, 물가가 높지 않으면 기준금리를 갖다가 또 이만큼 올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죠? 그럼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저렇게 높이지 않았다 그러면은 저거는 또 다른 나라에 또 영향을 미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국에서 채권을 발행을 자꾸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채권금리가, 우리는 기준금리는 낮지만 채권금리가 지금 많이 높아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은행에서 내는 이자들도 상당히 많아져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돈이 어디로 향하느냐. 제가 생각할 때는 미국 정부 저 자석들이 내년 대선을 염두에 두고 빚내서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봤다. 그래가지고 금융시장 자체를 갖다 교란을 해버렸다. 물가도 조금 영향 미쳤고, 또 그리고 금리까지 영향을 미쳤고, 저 자식들이 내년 대선에 어떻게 좀 해보려고 사람들한테 속임수 쓰는 거예요. 그 속임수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채권금리 오르고 또 은행 대출이자 올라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고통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 자식들이 하는 이제 행동이 저런 거예요. 그럼 굉장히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는 그 영문도 모른 채 지금 우리 국민들은 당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사실은 정부에서 저렇게 돈을 찍어내면 망합니다. 돈도 못 버는 게 계속 돈 찍어내가지고 하다 보면 망하게 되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봐도 저 망한 사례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미국이 건재하기 때문에, 미국을 대체할 만한 다른 국가가 없기 때문에 괜찮아요. 근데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또 시중에 지금 돈이 잘 돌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같이 또 다른 나라와 같이, 그러면 정부에서 뭐 쉽지 뭐 돈 없으면 인쇄기도 한번 돌려보지 뭐 해서 시원하게 돌려서 만약에 우리 국민들에게 뿌려버렸다. 당장은 지금 우리가 뭐 먹고 살기 좋아졌네, 우리는 안 어렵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어디서 나온다 그랬어요? 그거는 눈속임에 불과한 겁니다. 빚내서 경제가 발전돼서 지금 돈이 이렇게 늘어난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빚을 내서 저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 다른 국가들은 저런 거 못하는 건데 미국만 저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무디스에서 저게 너무 심하다 싶으니까 지금 이번에 미국 신용 등급을 갖다가 강등을 한 겁니다. 어쨌든 간에 저기 다 빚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연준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또 해봐야죠. 연준에서는 그러면 이제 미국 정부 이자도 계속 늘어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연준에서도 계속 이자를 갖다가 이렇게 더 높이고 더 높이 버리면 이 빚낸 거에 대한 이자는 누가 또 내냐고. 이게 다 국민 세금입니다. 미국 국민들 세금이라고. 오히려 정부에서 지금 빚낸 게 다시 세금으로 갖다가 증가가 돼가지고 세금을 또 높이게 되면 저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경제 자체가 망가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미국 정부도 이제 빚 그만해라고 이야기도 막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근데 연준에서도 대충 이제 금리를 갖다 이제 좀 낮춰서 미국 정부 부담 줄여주는 거예요. 그럼 이자 부담이 줄어들게 되면 세금을 또 많이 걷을 필요가 없겠죠. 그럼 여러저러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JP 모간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 그러면은, 이 아들 바보가 아닙니다. JP 모간은 금리 인상 끝났다고. 파월 연준 의장은 자꾸 추가 긴축, 추가 긴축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이 2%도 지금 잘못 설정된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JP 모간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 끝났다고 이야기하는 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배경들이 깔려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정리하면은 미국 저 자식들 내년에 대선 때 한번 잘해 먹으려고 빚으로 국민들 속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경제를 지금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액면상으로는 돈이 많으면 경제 지표가 잘 나온다 그랬죠. 그럼 경제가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 때문에 지금 물가도 오르고 또 뭐 100% 그 원인이라 할 수 없겠지만 큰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럼 미국 정부에서도 연준에서도 금리를 올리고 또 채권금리 높아지고 그런 것들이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삶에.
세계가 지금 희한하죠? 우리는 미국 국민이 아닌 이에도 불구하고 달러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저런 하나하나들이 미국에서 민주당이 한 번 더 해먹으려고 돈 푸는 그 영향을 우리 국민들이 지금 받고 있다고. 그 영향을 받고 있다. 우리 국민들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영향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참 웃긴 거잖아요. 항상 이 돈으로 경제를 바라보면 쉬운 겁니다. 돈이 몰리는 쪽은 잘 되고 돈이 이렇게 늘어났다가 줄어들면 잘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정석은 빚으로 돈을 갖다가 조절하는 게 아니라 경제를 발전시켜야 되는 겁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근데 이런 거 무시하고 사람들한테 달콤하게 뭐 대출은행을 통해서 대출을 좀 더 쉽게 해준다거나 그러면 사회에 돈이 늘어나죠. 정부에서 세금 그러면은 워낙 반발이 심하니까 세금 안 걷고 부천해 가지고 후손들에게 갚아라고 하면서 달콤하게 지금 우리가 돈 써먹는다 그러면 써먹을 땐 좋아요. 근데 경제를 갖다가 등한시하고 자꾸 돈을 인쇄기로 돌려서 이쪽 저쪽에서 찍어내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한계에 봉착했을 때 한 방에 모두 다 가는 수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지금 저런 짓을 하고 있어요. 언젠가는 이 달러도 굉장히 저런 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봐서 휴지로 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뭐가 대단한 나라라 가지고요. 예전에 뭐 전 세계를 다 뭐 호령했던 로마 때도 돈 때문에 저런 일들이 있었고, 역사를 봐서도 돈 때문에 강대국이 망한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미국이 뭐 언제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몰라도 돈 가지고 장난치다가 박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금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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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지고 있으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자, 조금 먼 이야기이었고, 자, 오늘 시장 들여다보면은 금융투자 쪽에서 오늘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중소형주 지금 끊임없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중소형주 저렇게 계속 물량을 매집하고 있죠. 저거 시장 한번 가면 막 업종별로 막 이제 줄다리기 하면서 돈이 막 순환이 된다고 주거니 받거니 막 던지면서 가게 됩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지점이 어디냐? 인류 역사상 가장 돈이 많이 풀린 지점이 와 있다 이 말이에요. 단지 지금 돈이 참 돌지 않을 뿐입니다. 돈이 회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돈이 작은 것 같아도 인류 역사상 지금 가장 돈이 많이 풀린 이 지점에 와 있다고요. 그런데 지금 그거 준비하고 있잖아요. 외국인들이 계속 중소형주 매집하고 있죠. 언젠가 쟤들의 매집이 다 끝나고 한방 날아가기 시작하면 경제가 계속 이렇게 안 좋겠어요? 정말로 진짜 계속 이렇게 안 좋을 것 같습니까? 한 방에 날아갑니다. 그러면은 돈의 회전이 이거 뭐 고속 회전을 하기 시작할 때, RPM이 막 높아질 때 그러면 이 돈이 얼마만큼 많이 늘어나겠습니까? 찍는 거는, 빚내는 거는 비할 바가 아닙니다. 돈의 회전이 1회전, 2회전, 3회전 확 증가하게 되면 전체 돈이 막 몇 배씩 확 불어나게 된다고요. 그러면은 뭐 돈이 늘어나기 때문에 기업 실적하고 뭐 정부 GDP도 엄청 높아지고 세금도 엄청 많이 걷히고 흥청망청 되는 날이 옵니다. 그 거품이 터진 날이 분명히 오게 돼 있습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거기 그냥 넘어갈 리 절대 없어요. 그래 됐을 때 주식시장 한방 크게 날아갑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오늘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14개 종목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보면 요거 일단 CJ제일제당은 최근 자주 봤죠? 자주 봤습니다. 자, 요거는 괜찮죠? 근데 단기간 좀 많이 올라가지고 수급도 상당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죠. CJ제일제당 수급 보면 얼마나 좋습니까? 주가 선도 비중이 가장 큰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금 들어와 붙잖아요. 기관들 지금 세력들이 매수하니까 이렇게 주가가 오르잖아요. 그래서 이거 긍정적인 관점에서 살펴봐야 됩니다. 다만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다, 좀 기다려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고, 또 GS 리테일 같은 경우도 수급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수급 보면 상당히 괜찮죠. 저 외국인 투자자들 계속 물량을 매집하고 있죠. 그리고 기관들 들어와 있습니다. 이 종목도 긍정적으로 검토해 봐야 됩니다. 또 그리고 KTNG는 또 괜찮은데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어요. 그렇게 큰 주가가 아래 위로 큰 등락을 나타내는 종목은 아닌데 앞으로는 더 충분히 갈 것 같죠. 근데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서 접근하기는 현 시점에서 좀 곤란합니다. 경동나비엔도 괜찮은데 지금 뭐 이거 싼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비싼 것도 아닌 어중간한 지점에 놓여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뺍시다. 그리고 롯데쇼핑, 이제 롯데쇼핑도 괜찮죠? 그동안 이렇게 떨어진 걸 보세요. 이렇게 분할 빨간 점을 보십시오. 그러니까 빨간 점 개수만큼 더 간다 생각하면 충분히 많이 갈 수가 있겠지요. 이것도 단기간 많이 올라서 조금 지켜볼 따름이지 언제든지 여차하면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 종목은 아니죠. 많이 올랐습니다. 이수페타시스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죠? 안 됩니다. 그리고 종근당 같은 경우는 또 어때요? 이것도 빨간 점을 보십시오. 많죠? 그 말은 빨간 점 개수만큼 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되는 지형. 그럼 세력들이 현재 들어와 있을 거잖아요. 이만큼.
그럼 세력들이 지금 현재 탐욕 구간이라서 지금 현재 접근할 구간은 아니지만 분명히 떨어지면 상승 평범으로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는 하락 추세 여기까지도 쑥 떨어질 수도 있어요. 주가가 조정되면 그때 되면 다시 요 구간 들어왔을 때 긍정적으로 검토를 한번 해 봐야 되겠죠. 괜찮은 종목들이 꽤 있고 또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 중소형주 지금 매집하고 있는 거 살펴보고 있고 또 그리고 왜 미국 경기가 잘 나가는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결론은 다 돈입니다. 돈. 돈을 뿌리면 잘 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굉장히 마약 같은 거예요. 저게 마약 같은 겁니다. 경제가 발전이 되어서 모두 다 잘 사는 쪽으로 이래 지속 가능한 쪽으로 가야지, 정부에서 빚내서 계속 푸는 거는 정부 빚은 건 누구의 것이냐. 지금 현재 당장 이제 있는 사람들 세금 내서 갚거나 아니면 우리 자녀들 후손들이 빚내서 세금 내서 좀 갚아야죠. 그게 정부 빚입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국가는 빚을 갚지 않습니다. <laughs> 국가는 빚을 갚지 않아요. 국가는 빚을 갚지 않고 떼먹습니다. 제 말 뭔 뜻인지 궁금하시면은 역사책 쭉 금융위기 관련해서 책도 쭉 보세요. 그러면은 국가는 그냥 망해버립니다. 빚이 청산이 돼, 망하면서 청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빚 안 갚습니다. 정부는 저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국민들은 뭐냐? 그냥 정부라는 하나의 어떤 그 법적인 우리로 치면 법인이라 치면 법인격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놨고 법인 하나 만들어 놨고 그 주인이 없는 거예요. 그 모두가 주인이에요. 그 바지 사장 CEO 하나 대통령 하나 더 뽑아놓고 그냥 계속 돈 만드는 거야. 만들어 가지고 그냥 갖다가 이제 박살내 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나라 망하면 국민들 다 망하고 그때 이제 돈이 거품이 되기 위해서 사라지게 되면 사라지지 않는 게 있죠. 땅, 건물, 또 그리고 뭐 금, 은 이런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또 새로운 국가가 들어서서 또 똑같이 합니다. 계속 빚 늘려갑니다. 그래 또 뻥 터지면 국가를 이름 바꿔가지고 CEO 다시 내세우고 사라지지 않는 게 뭡니까? 땅, 뭐 건물, 그리고 뭐 금, 은 이런 것들이에요. 그거 가지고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간에 종이돈 계속 찍어내는 게지 뭐. 계속 그렇게 흘러왔습니다. 우리가 짧은 기간 살다 보니까 그런 긴 템포를 못 봐서 그렇지, 그 짓을 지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하고 있고, 개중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좀 파산난 국가들이 있어요. 짐바브웨, 뭐 베네수엘라, 옛날에 그 독일 이런 국가들, 일본도 뭐 한때 난리 났었죠.
가끔 좀 구경하긴 해요. 아르헨티나 뭐 그런 거 구경 좀 하긴 하는데 어쨌든 정부는 빚 안 갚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럼 어떻게 되냐? 재수 없을 때 빵 터지는 시기에 사는 사람들이 참 재수 없는 거예요. 정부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 200년 걸린다. 요 기간이 200년 걸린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돈이 계속 늘어나겠지요. 쭉 늘어나다가 이 시점에 한번 정리가 되는 시점이다. 그럼 이 중간에 산 사람들은 해피하게 삽니다. 때마침 그때 전쟁도 없었다 그러면 한평생을 아주 행복하게 사는데 재수없이 요 기간 요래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면 요때 태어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 사람들이 문제야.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문제라고. 그러면 이제 빵 터질 때 이게 온갖 험한 꼴을 갖다 다 경험하게 된다고요. 저때가 이제 위기이자 기회가 되는데 재수 없이 재수 없이 재수 없이 우리가 사는 시기가 이때쯤일 것 같다는 자꾸 불안한 마음이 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자꾸 준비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